드론 입문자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완벽한 선택, HHSSL 포케이 고성능 초보용 드론을 소개합니다. 포케이 초고화질 듀얼 카메라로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 촬영이 가능해 하늘에서 바라보는 풍경을 전문가처럼 담아낼 수 있습니다. 삼십 분의 긴 비행시간과 조용하고 부드러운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며 자동 hovering과 지피에스 자동 귀환 기능으로 초보자도 안심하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. 한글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가성비 최고, 초보자도 금방 적응 가능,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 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취미용으로도 선물용으로도 강력 추천하는 드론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